안녕하십니까. 김현욱 아나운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양한 울릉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10월 14일 울릉군 뉴스 출발합니다. 2022년 경상북도 산림박람회에서 울릉도의 신비하고 독특한 산림자원 전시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울릉군은 13일부터 15일까지 대구 엑스코 전시장에서 개최되는 2022 경상북도 산림박람회에 참가해 울릉군의 뛰어난 산림관광자원과 고소득 임산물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울릉 산삼공사가 기업 판매관을 설치하고 울릉군 명이나물, 호박식혜, 각종 나무를 판매하여 관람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예술로 독도의 소중함을 알리고 있는 독도사나이 쌍산 김동욱 서예가는 13일 경주시 감포 폐가에서 독도서도 그림을 그리고 대한민국의 아침은 독도에서라는 글로 울릉 독도 수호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쌍산 김동욱 서예가는 병풍에는 아름다운 섬 우리 땅 독도, 오늘 지키지 않으면 내일은 못 지킨다는 글을 써 울릉 독도 수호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울릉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13일 울릉읍 내 70세 이상 홀몸 어르신 20명을 모시고 가을 행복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어르신들은 울릉도를 한 바퀴 도는 섬일주를 하면서 지역의 명승지와 울릉도 독도, 해양연구기지 등 울릉군 내 다양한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김모 어르신은 집에 자식도 없고 몸이 좋지 않아 나들이를 다닐 생각조차 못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어서 너무 좋았다며 오랜만에 좋은 추억을 만들어 즐거웠다고 말했습니다. 최동일 민간위원장은 즐거워하시는 어르신들을 보니 뿌듯한 마음이 든다. 앞으로도 협의체에서는 모두가 함께 행복해지도록 다양한 사업을 마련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울릉교육지원청 울릉위센터는 울릉도 내 학업 중단 예방사업 담당자와 관내 교사를 대상으로 힐링 연수를 시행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업무에 대한 어려움과 피로로 지친 교사들의 심리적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에 기회를 제공함과 동시에 관내 교사들에게 학업 중단 숙려제를 홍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청정 울릉도를 전염 바이러스로부터 지키고자 사비로 방역약품을 구입해 8년째 방역을 하고 있는 자원봉사자가 화제입니다. 그 주인공은 울릉도에서 소독방역업을 하는 최종태 크린 울릉 대표입니다. 최 대표는 지난 2015년 메르스 사태가 터지자 바이러스 감염 취약시설인 경로당의 무료 소독 봉사를 시작으로 코로나19 사태 이후 울릉도 내 총 22개 경로시설에 대해 방역 봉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최 대표는 힘이 있는 한 매년 두세 차례 울릉군 내 경로당과 필요지역에 방역 봉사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